자, 문제 이 다시 삼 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입세 불공제 내역의 작성자의 부가가치세 신고입니다. 자, 이게 이 다시 삼 번하고 지금 밑에 보는 이 다시 사 번 있죠? 이 문제들은 부가가치세 신고서 작성을 해야 되는 문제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갑니다. 팔 점짜리 문제입니다. 자, 자료 일 번 봅시다. 자, 공급가액 내역입니다. 과세분, 면세분, 아, 어떤 건지 대략 나오죠. 자, 자료 이 번. 예, 원재료 매입 금액 중 안분계산 내역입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회로기판 원재료인데, 원재료 금액이 공급가액 삼천칠백오십만 원하고, 예, 세액이 삼백칠십오만 원만큼 현재 지금 원재료를 지금 구입하고 있었습니다. 자, 자료 설명부터 한번 예, 보도록 합시다. 자, 본 문제에 한하여 예, 코코전자는 과세사업과 면세사업을 겸용하고 있다고 가정한다 입니다. 자, 자료 일은 이기 부가가치세 예정신고 기간의 공급가액 내역이고요. 자료 이는 부가가치세 예정신고 기간에 과세사업과 면세사업에 공통으로 사용할 원재료 예, 매입자료입니다. 자, 일단 이 문제에서 봤을 때, 어, 겸용사업자에 대한, 어, 불공제, 그러니까 즉 불공제에 대한 안분을 하는 건데, 이 원재료를 가지고 이 매입세액 기준으로 한번 안분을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평가 문제 한번 일 번부터 보도록 합시다. 자료 이 번에 거래 자료를 입력하시오 입니다. 자, 팔월 칠일에 회로기판 원재료 같은 경우에는 면세사업에도 이렇게 쓰고 과세사업에도 썼기 때문에 그 면세에 대해서 해당하는 부분은 예, 제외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매입 매출전표에 먼저 예, 과세 매출로 해가지고 예, 면 입력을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로기판 원재료고요. 수량은 천 개, 단가는 삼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예, 주식회사 레인 정밀에 구입을 한 겁니다. 자, 전자 세금계산서니까 전자 입력해주고요. 예, 분개는 어떻게 해줘야 되냐? 이렇게 봤을 때, 어, 평가 문제 일 번에서 예, 과세 매입으로 선택하고 예, 전자 입력으로 할 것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료 이는 공통 매입세액으로 예, 원재료 매입자로만 되어 있습니다. 자, 분개를 혼합으로 해주고요. 차변에는 원재료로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예, 대변에는 예, 미지급금이 아니죠. 예, 외상매입금으로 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천백이십오만 원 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번입니다. 예, 제이 기 부가가치세 예정신고 기간에 예, 매입세 불공제 내역, 공통매입세 안분계산 내역을 작성하고 이 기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반영하시오입니다. 자, 이 문제 봤을 때 날짜가 현재 지금 칠, 팔, 구로 돼 있어요. 칠, 팔, 구니까 이 기 예정 신고 기간에 대한 예, 매입세 불공제 내역을 예, 작성을 하니까 어, 어디에서 보냐, 예, 부가가치세 신고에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주 시점 명세서 밑에 예, 매입세 불공제 내역을 예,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자, 날짜는 칠에서 구월 이 기 예정입니다. 자, 공제받지 못할 매입 내역은 아니고요. 삼 번에 공통매입세 안분계산 내역에 예, 클릭을 합니다. 자, 이 삼 번에 공통매입세 안분 내역은 예정신고 시, 예정신고 시 불공제를 하는 거고요. 사 번에 공통매입세 정산 내역은 확정신고 시 정산을 하는 거고요. 납부세액 재계산은 어, 기간이 이제 한번 경과 기간수가 돼야지 그때 재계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것도 똑같이 예, 확정신고 때 예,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료 일 번을 이용을 해서 예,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계산식은 에프 이 번 누르시면은 예, 일 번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이, 삼, 사, 오 번은 예, 관계없습니다. 예, 일 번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시험 문제도 예, 일 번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구분 봅시다. 구분은 입력을 하지 않아도 되고요. 자, 공통 매입세 작성해 봅시다. 팔월 칠일에 구입한 회로기판 원재료 금액을 공급가액과 세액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삼천칠백오십만 원, 세액은 삼백칠십오만 원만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총 공급가액은요, 문제에 적혀진 자료 일 번에서 삼억 사천만 원이 예, 과세하고 면세에 합쳐진 총 공급가액입니다. 예, 과세하고 자, 면세를 예, 합친 분에 작성을 하고요. 그 중에 면세 비율만큼 불공제를 하니까 예, 구천만 원은 면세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어, 공급가액 삼백칠십오만 원에서 어, 삼억 사천만 원에서 구천만 원의 비율을 하, 해주면은 자, 삼억 사천만 원에서 구천만 원만큼 불공제를 해야 되니까 금액은 구구이, 예, 육사칠만큼 불공제 매입세액이 됩니다. 자, 일단 구구이 육사칠 금액 불공제된 걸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저장을 눌러줍니다. 자, 저장을 눌러서 마지막에, 어, 회계 처리를 하고요. 부가세 신고서에 반영을 해야 되니까 제일 먼저는 부가세 신고서에 부가세 반영을 여기에 칠월 일일부터 구월 삼십일자로 예, 조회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에 예, 탭을 누르시고 공통매입세액 면세사업의 예, 금액이 올바르게 되어 있는지 예, 확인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면은 이 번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 예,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삼 번. 예, 회계 처리를 구월 삼십일자로 입력하시오 입니다. 자, 이 문제는 매입세액 그 불공제이기도 하니까 매입매출 전표에 입력을 하라는 얘기는 없어요. 그래서 일반 전표에다가 예, 구월 삼십일자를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부가세 당시에 구월 삼십일에 입력을 할 때 차변에 부가세 대급금이 있었죠. 이 부가세 대급금은 어, 구월 삼십일자에 안분계산을 통해서 예, 불공제가 되었기 때문에 대변에 부가세 대급금으로 해가지고 그 세액공제를 받은 부분을 예, 취소를 해야 돼요. 예, 취소를 해야 되니까 어, 차변에 원재료로 입력을 해줍니다. 원재료 세액으로 입력해줘야 됩니다. 부가세 신고서상 금액을 구구이육사칠만큼 세액으로 예, 입력을 해주고요. 그 다음 대변에는 부가세 대급금으로 해가지고 공제받았는 그 금액에서 예, 취소를 해주시면 됩니다.